네, 안녕하세요. 악어오름입니다. 갑자기 뜬금없이 이게 뭐냐 했는데 가천대학교라고 있어요. 가천대학교라는 학교가 있는데 거기 학교에서 가천대 편입시험입니다. 편입시험. 여러분들이 편입을 좀 약간 만만하게 본다? 라는 느낌은 아니지만 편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약간 보셨으면은 이럴 수가 하면서 수능 공부를 하시길 바라면서, 이게 좀 생각보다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도 한번 풀어볼 건데 저도 대학 수학을 많이 까먹어가지고 안 한지 좀 오래됐습니다. <laughs> 굉장히 오래돼가지고 한번 풀어볼 거고, 범위는 미적분, 기하, 확통 이런 거 다 있지만 대학교 수학 범위가 뭔지 몰라요. 사실 아직 다 안 봤는데 아까 살짝 봤는데 행렬 나오고요. 선형대수 나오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미적분학은 나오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솔직히 잘 모르겠네요. 뭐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몇 점 나온지 저도 한번 구독자분들 중에 한 분이 이거 좀 풀어달라 했는데 못 풀 것 같다고 하긴 했어요. 근데 몇 점 나오나 그래도 풀어보긴 하겠습니다. 일단은 1번부터 볼 건데, 요런 거는 그래도 미적분을 원래 공부를 했으면은 요즘 안 배우는 건데 약간 ln으로 바꿔가지고 이거를 2의 x의 ln 탄젠트 x로 해가지고 0으로 보내면 0, 0, 0 해서 1, 3번입니다. 요거까지는 그래도 풀 수 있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요런 거는 적분했을 때 이중, 그러니까 이계도 함수죠. 이계도 함수니까 f'(x는 이거를 다시 돌려주면 되니까 x제곱 마이너스 1 플러스 c인데 f'3이 2루트 2를 만족한다 라고 했으니까 3 넣었을 때 2루트 2죠. 그럼 c가 0이네요. 그럼 c 0인 거고 f'3은 2루트 2 그대로 써주고 2에서 4까지의 그래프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래프의 길이는 이제 곡선의 길이 구하는 공식으로 똑같이 선적분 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 값을 넣어야 되니까 1 플러스 이거 제곱한 거니까 x제곱이네요. X제곱에 하면은 그냥 integral 2부터 x까지 dx 해주면 되니까 이거는 값이 6이겠죠. 이 정도는 그냥 풀면 되는 거고. 아, 그리고 요거 나왔네요. 맥클로린 급수 써가지고 구할 수 있긴 한데 저는 그냥 미분하겠습니다. 기억이 안 나요, 이거 하는 방식이. 그래서 그냥 깡으로 위아래 미분해가지고 일단은 몫의 미분으로 한번 요거 f'(x인데 어차피 0 넣을 거니까 이게 0 넣는 게 아니었으면 못했을 거예요, 저도. 그래서 2 넣고 4x 들어오니까 앞에 건 필요 없고 첫 번째 거 필요 없고 두 번째 거 할 때 2의 4제곱 x의 코사인 4개 4개 들어오니까 4 하고 16, 16에다가 이거 제곱해서 16에 여기 16, 그 다음에 여긴 1. 일단 16에 플러스 잠깐만, 2x 이거 없어지고 x제곱에 4에 1에 시컨트 제곱 해가지고 없어지니까 여기 없어지고 16으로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16, 요거는 일단 16 1번 해볼게요. 왠지 틀릴 4번 아니면 1번입니다. 이거는 일단 오케이. 자, 그리고 요거는 삼각치환 하는 거네요. 정석은 x는 sin t로 치환을 해주고 계산을 sin 제곱 t로 바꿔서 2분의 파이로 해서 0부터 요거는 그래도 미적분한 친구들이면은 sin 제곱 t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코사인 t, 코사인 제곱 t, 코사인 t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dx dt 했을 때 dx는 코사인 t dt죠. 요거는 코사인 t dt. 그럼 여기 코사인 제곱이고 여기는 1 마이너스 코사인이니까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t. 야, 근데 이거 좀 더 빨리 풀어야 되는 건가? 편입시험이? 생각보다 계산량이 좀 있고요. 어려워요. 지금 보니까. 제가 오랜만에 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코사인 제곱 t 빼기 코사인 4제곱 t니까, 아, 이거 반각 공식 써서 치환한 거를 다시 계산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값을 알거든요. 제가 4분의 파이긴 해요. 4분의 파이긴 한데 그래프 이렇게 돼가지고 이 뒤에 값이 뭔지 모르겠네. 4분의 파이에 16분의 1을 뺀다 칠게요. 예를 들어. 그럼 16분의 1을 뺐다 쳤으면은 제곱이니까, 그러면은 16분의 3파이에서 계산해보면 나오긴 하겠죠. 아무래도 치환해가지고 계산 두 번 정도 더 돌리면은. 근데 이거 무슨 공식이 있던 것 같은데, 아, 기억이 안 나네. 이게 n파이 해가지고 공식이 있거든요. 잠깐만, 이름이 뭐였지? 잠깐만 검색을 좀 해볼게요. 잠깐만. 자, 지금 잠깐 참고 왔는데, 월리스 오랜만에 보니까 맞아, 월리스라는 놈이 있어요. 월리스 공식해서 하는 건데, 이거는 잠깐 계산을 좀 하고 왔습니다. 좀 약간 꼼수 같지만 <laughs> 4번이 나오네. 16분의 3파이 나와서 이것도 뭐 사실 이거 4분의 파이에서 뭐 빼야 된다는 건 아니까 뭐 대충 맞았다 치겠습니다. <laughs> 근데 오랜만에 푸니까 진짜 좀 빡세네요. 기억이 안 나는 걸 떠나서 가천대가 이 정도 레벨인가? 라는 이제 의미를 좀 담아서, 그러니까 뭐 가천대 무시하는 게 아니라 가천대 수리 논술도 아니고 편입 이 정도로 어렵군요. 좀 존경합니다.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아, 이거는요, 앞에 거들 미분했을 때 일단 2x 2t 플러스 2y의 마이너스 sin t 플러스 4z의 코사인 t, t가 3분의 2파일 때 일단은 3분의 8 있어야 되고 앞에 건 있고 뒤에 게 이제 문제네. 일단 요거 두 개 아니고 여기서 마이너스 2번 2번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는 넘어가고, 자, 이거 가우스 함수에서 열린 구간, 이건 수투 문제네요. 그래도 이건 좀 제대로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놓고, 아, 좀 더 내려가야 된다. 걸리는 부분을 만들기 위해서 더 내려가고 1, 2 넣으면은 닿죠. 아, 됐고, 여기랑 여기 2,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가우스 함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개. 11개고 열린 구간이니까 끊고 요거가 되는, 여기 되는지 확인해 볼게요. 색칠, 색칠, 불연속, 색칠, 안칠, 이거 빼고 10개, 10개. 일단 요거는 10개. 어떻게 푼지는 해설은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도 해설 자신이 없어가지고 이거는, 아, 이거 y세제곱 6으로 편한데 이거는 그냥 찍겠습니다. 이거는 모르겠어요. 이건 찍을게요. 그 다음에 극곡선. 아, 얘도 안 된다. 까먹었다. 근데 뭔가 이거 찍을게요. 이것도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생각보다 많이 없고 한 30점 나올 것 같은데? 하, 최소 제곱해 계산 좀 해볼게요. 914, 914의 성분의 합에다가 2씩 땡기고 2에 마이너스 1에 이거 2번. 이거는 푸는 거고, 급수 수렴하는 거. X는 5일 때 발산한다고 3의 n제곱꼴 마이너스 5의 n제곱꼴. cn 자체는 수렴하겠죠, 당연히. 6짜리는 발산할 거고, 절대값이 이거보다 작으니까 얘도 수렴하고, 얘도 절대값 크니까 발산하고 2번. 그리고 직교대각화 그람 슈미츠도 나오나? 잠깐만. Orthogonal diagonalization. 이거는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기억이 안 나요. 이거는 계산을 개오래 해야 돼요. 제가 지금 다시 풀려면은 하나씩 다 놓고 다시 해야 되는데 일단은 1번하고 넘어갈게요. 패스. 아이고, 풀 엄두가 안 나는데? 이제부터는 거의 뭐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중적분하고 곡면적분하고 그래도 요거는 이제 평면적분하는 거니까, 아이고 잠깐만요. 곡면에서 원의 방정식을 세웠을 때 Z평면이 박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게 구가 이렇게 뚱뚱한 친구가 하나 나오거든요. 야, 대학교 수학 역시 여러분들 수능 열심히 공부하셔서 쉬운 거 해서 대학교 잘 가시길 바랍니다. 반구의 영역이니까 4, 4, 16에 16파이에다가 반 자를게요. 그냥 이거는. 오케이. 그 다음에 요거는 이런 거 풀 때는요, 무조건 플러스 2024가 있어야 돼. 그리고 빼기인지 이건지 몰라요. 하지만 높은 확률로 빼기입니다. 대부분. 원래 플러스 있으면 바로 빼기 있어야 돼. 이거 숫자가 다르잖아요. 다른 건 절대 나오지 않아, 보통 그런 건. 그리고 그람 슈미트도 있네. 이것도 찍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1 할게요. 왠지 1 같으니까. 미분 방정식의 해가 보조해랑 특수해를 구해야 되는데, 이거 지금 내가 여기서 계산하면은 y는 코사인 nx 하나 하고, 망했습니다. 기억이 안 납니다. 3번 하겠습니다. 야, 근데 죄송합니다. 수학 실력이 형편없네요. <laughs> 진짜 오랜만에 봐도 답이 안 나오네. 자, 이거는요, 부등식 영역인데 이건 고등학교 1학년 수학만 해도 할 수 있어요. 사실 할 수 있는데 보통 이런 거는 80에서 77 이거 다른 보기 중에 답이 없음. 이거는 절대 아니겠죠. 보기 중에 답이 없다. 이거는 그렇지 않을 거고요. 이거는 왠지 둘 중에 하나인데 3번이 좀 마음에 드는데요. 이거 근데 넣어볼까요? 계산 좀 해볼까요? 이거 직사각형에서 0에서 4까지랑 0에서 4 이쪽으로 왔다 갔다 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해놓고 그냥 진짜 하나씩 넣어보면 되긴 하는데, 양끝 값을 넣어봤을 때 잠깐만요. 16부터 넣어볼게요. 16에 빼기 8, 16에 16에 마이너스 80, 24, 14, 60짜리가 하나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 뭔가 80 같네요. 일단 요건 그냥 틀려도 괜찮으니까 넘어가고, 수렴하는 급수의 개수, 이거 수렴하는데 하나 검산 좀 할게요.
이건 수렴해요. 무조건 수렴하고 얘가 모르겠어. Ln의 ln n제곱이니까 n이 2부터 시작하니까 수렴하지 않나? 1부터 정의역을 못 넣고 수렴하는 걸로 하고, ln의 ln n 요것도 수렴하는 걸로. 아니, 이거 수렴 안 합니다. N 플러스 1의 세제곱에 요것도 수렴하고. 오케이, 3번. 자, 이거는요, 이건 구할 수 있겠다. 일단은 얘 치환해가지고 요거 덩어리 2로 바꿔서 x제곱 덩어리를 바꿔서 r로 바꿀게요. 이거는 1 플러스 r제곱 원의 방정식으로 바꾸는 겁니다. 그래서 r, r, dr, d 세타 하나 넣고 0부터 2까지. 그럼 요거만 적분했을 때 ln 1 플러스 r제곱에 0에서 2죠. 그러면 넣었을 때 ln 5짜리가 뒤에 있어야 돼. 다 있네요. <laughs> 2분의 1에 4분의 파이, 반원이니까 4분의 파이, 4번입니다. 자, 다음. 이거 가지고 이제 나 막 수학 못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면 할 말 없긴 합니다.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사실 수학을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그 시험을 준비를 할 때 시험 범위에 맞게끔 공부는 하셔야 된다 라는 이야기고, 풀라고 하면은 뭐 1시간 2시간 좀 풀겠죠. 근데 그건 의미가 없죠. 어차피 시험, 이게 편입시험에 1시간인가 제한이 있을 겁니다 아마. 자, 이런 거 차독립인 1차 독립, 1차 독립 벡터 집합의 개수. 일단 기역은 무조건 독립이죠. 그리고 C 3 4 4 4 4 4 4 3 3 3 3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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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얘입니다. 오케이, 두 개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거는 모르겠네요. 계산이 엄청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아크사인하고 막 나오면서 4번으로 찍겠습니다. 영행렬 0벡터의 합. 아, 이거는요 조금 이제 행렬이 들어온데 교육과정에 2 곱하기 2까지밖에 안 나오거든요 이제는. 그래서 이게 수능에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역행렬 구하려면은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오래 걸리니까 얌체 방법을 좀 써가지고 일단 마이너스 24가 필요하고요. 마이너스 15도 필요하고요. 1도 필요합니다. 플러스 1. 일단은 3번 하겠습니다. 이건 틀릴 수 있어요. 완전 꼼수로 한 거라. 그리고 외적도 나오네요. 외적을 좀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H에다가 221 221짜리 하나랑 그 다음에 4-4 2짜리 하나랑 111짜리 하나랑 계산을 좀 해보면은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 마이너스 8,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A 플러스 B의 절대값을 구하라고? 답이 없는데? 잠깐만요. 뭐지? 2번 하겠습니다. 이거 뭔가 이상한데? 자, 그 다음에 입체도형의 부피. 자, 이런 거 구할 때 팁. 이거 못 구해요. 지금 계산 엄청 오래 걸릴 거예요. 이거 하면은. 그래서 이런 거 구할 때는 숫자를 보세요. 숫자를 보시고 그래도 8, 9, 10, 11이잖아요. 8, 9, 10, 11. 그러면 4x에 3에 8로 할게요. 근데 뭔가 10이 끌리긴 하는데 회전시켜서 입체도형 부피 4x를 회전시켜서 1번 할게요. 이거 8번 8 해가지고. 자, 그리고 요거는요. 아, XY 평면에 이거 임용고시 보는 애들이 이런 거 공부 많이 했었는데 저도 안 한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일단은 찍기 싸움입니다. 이제부터는 사실상 4번 찍고요. 법선 벡터 성분의 합 3이 있으니까 129, 153, 115, 111, 153 하겠습니다. 자, 끝났네요. 자, 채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시 패드에 답지 좀 있으니까 갖고 올게요. 아, 답지 뽑아놓은 게 있었네. 답지 뽑아놓은 거 좀 보면서 채점 해볼게요. 몇 점 나오려나? 1번에 3번. 이거는 맞고, 이것도 맞고, 이것도 맞고, 4번 맞네요. 야, 근데 지금 제 실력으로 가천대 편입 못할 것 같긴 한데요. <laughs> 일단 당연히 수능 보는 게 더 빠릅니다, 여러분. 이거 공부할 시간에. 아닌가? 수학만 하면 이게 더 빠를 수도 있겠네요. 잘 맞으면은. 근데 솔직히 편입시험을 가천대를 준비하는 것부터는 좀 별로 비추이긴 합니다. 틀렸네요. 1번이랍니다. 1번이고요. 나중에 풀어봐야겠다. 아, 2번. 이건 찍은 거예요. 요것도 거의 반찍. 요거는 풀었고 11번엔 4번이랍니다. 틀렸어요. 그래서 사지선다인 게 굉장히 유리하다. 선지가 아마 기출 한 번만 풀어봤어도 통과하지 않았을까 이거? 1차 커트가 한 60 몇 점이던데. 3번. 요거는 14번에 1번입니다. 틀렸고요. 15번에 4번이랍니다. 틀렸고요. 16번에 1번이네요. 아, 아깝다. 이거는 나중에 한번 다시 풀어볼게요. 끝나고. 3번, 4번. 그리고 이거 3번. 그리고 1번입니다. 틀렸고요. 요거 38 맞고요. 이거 맞네요. 요거는 이것도 다시 볼게요. 요거는 좀 억울해. 왜 답이 안 나왔지? 그리고 23번엔요 틀렸습니다. 3번이네요. 아쉽게. 대신 요걸 맞았네요. 그리고 틀렸어요. 4번입니다. 보면은 찍은 거 확률이 25% 정도 맞는다고 봤을 때 조금 그래도 한 40%는 맞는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수학을 아예 못하는 건 아니니까 깎인 점수를 좀 세볼게요. 5.6에서 3.8이니까 6.9, 9.4. 헉? 왜 이렇게 높아? 잘못 계산했나? 맞는데? 일단 9.4에다가 9.4에 4.3 하면요 13.7입니다. 13.7. 아, 그리고 그 구독자 이벤트 지금 하고 있으니까 거기 가서 댓글 달아주세요. 13.7에다가 4.3 하면은 0, 8, 18. 18점 까였고 4.3, 4.3, 18점에다가 8.6점. 야, 근데 가천대 갈 정도 애들이 이거를 그냥 진짜 찍어서 맞고 막 영어에서 변별되나? 파티인데 파티 그냥. 와, 씨. 26.6에서 5.6. 왜 이렇게 어렵죠 이거? 다른 학교 편입시험도 한번 봐야겠는데? 가끔 교양수학 같은 거 뜨면은 보긴 하는데 너무 어려운데? 32.2. 32.2에다가 3.8점. 40점 넘네. 야, 그러면 제가 점수가 100점이 만점이겠죠 아무래도? 64점 정도 나오네요. 레전드다. 일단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올리겠습니다.